단순하게 목이 안 좋으면 고개만 들면 된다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본격적인 유튜버로서 첫 촬영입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긴장돼요. 사실 모든 처음이라는 게 항상 설렘과 두려움과 또 한편으로 기대감도 있긴 한데 복잡다양한 마음들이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기대되는 마음이 조금 더 많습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 목 디스크, 목 디스크가 뭐냐?
음.
라고 질문을 드리면 너무 주제가 산만해지니까 목 디스크를 뭐 자가진단할 수 있고 운동하면 좀 개선이 될 수 있다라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목 디스크라고 하는 것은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안정성을, 운동감을 지지해주는 물과 젤리 같은 조직이 튀어나온 거를 디스크로 표현하는데, 증상을 가지고 디스크냐 아니냐를 판단하기 좀 어려워요. 디스크도 목이 아프고 디스크 아니더라도 디스크를 잡아주는 근육이나 인대나 힘줄이 아파도 목에 통증이 있기 때문에 증상을 가지고 구별하는 거는 쉽지는 않고요. 근데 확실한 거는 목의 통증이 심하면 심할수록 구조의 문제는 좀 더 비례해서 안 좋아지기 때문에 디스크의 확률은 높아진 거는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항상 디스크가 되게 문제인 것 같아요. 디스크 아니더라도 사실 목의 통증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서 오로지 한 가지 디스크냐 아니냐만 엄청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뼈를 붙잡아주는 우리 힘줄이라든지 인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또 제일 중요한 뼈의 배열이 어떻게 되어 있냐. 원래는 목이 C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일자로 서 있거나 거북목으로 되어 있거나 아예 정반대로 역C자 모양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뼈의 배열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아쉬워요. 일단은 운동하기 전 앞서서 운동보다는 자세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자세를 어떻게 취할 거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단순하게 목이 안 좋으면 고개만 들면 된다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이 목이라는 거는 가슴에 달려있기 때문에 가슴 축을 들어줘야 돼요. 축 자체를 바꿔줘야지 목이 C자가 원상태로 돌아오거든요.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목이라는 거는 등이랑 허리랑 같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가슴만 든다? 그것도 안 되고요. 그래서 평소에는 자세는 기본적으로 아랫배에다가 힘을 딱 주시고 저절로 가슴이 올라와요. 이렇게 축이 올라온 상태에서 이 어깨를 살짝 뒤로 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는 어깨가 살짝 평행하게 이렇게 좀 약간 어깨를 좀 핀다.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상태 유지하시면 이게 뒤에 있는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굉장히 말랑말랑해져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깨가 이 자세를 하면 이렇게 뻣뻣하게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운동하시면 회전근개에 파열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적으로 우리 이렇게 하는 자세 있잖아요. 이런 자세를 좀 많이 취해주시면 어깨뿐만 아니라 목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춥잖아요. 추운 날씨도 대비해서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날씨가 추울수록 관절이나 디스크의 문제가 많이 생겨요. 십이월, 일월부터 추워져야 되는데 벌써부터 많이 추우셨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많은 관리, 평소에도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추운 날씨일수록 이불에만 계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셔가지고 가까운 운동센터를 가셔서 적절하게 본인 상태에 맞는 운동들을 하셔서 관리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